갑자기 승부욕이 생기네요. 넷째 도전.
드레스 투어하는 소감을 말씀해 보십시오.
자, 예. 열 아쿠 갑니다.
<laughs> 기대 중입니다.
이 조세범 씨, 셋째, 넷째 분들은 실수라던데 살아
마음에 드는 게 나와야 할 텐데.
드레스는 예쁘지?
11 아쿠가 어떻게요?
드레스는
썸나 설레는 거.
정말 들어요. 예, 약간 이렇게 숨소리로 좀 부탁드리고요.
아, 근데 너무 쌩얼이어서 입술이 너무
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오늘의 오다벨은요, 2세 계획도 포함한 하반기 계획입니다.
내추럴.
퍼플 립인데?
이제 심의에도 슬쩍 걸리기.
<laughs>
7만원.
7만 원?
마음에 들어. 화자 진짜 진하다.
응.
우리 항상 늘 같이 들어주시는 우리 네 분께 한 말씀 남겨주시죠.
마음에 들어.
아, 예쁘다.
오늘 셀카 100장 찍을 거야. 너무 귀엽다 이거. 지우는 근데.
플래너님이 찍어주시는 거예요?
아니, 저희가 투어 때는
찍으면 안 될까?
네.
그치?
촬영이 안 되고,
아예 안 되고요?
제 수첩도 가져왔어요.
예.
아, 그러시려고? 아.
어떡해. 떨려. 너무 예쁘다.
진짜 실크가 진짜 예쁘다.
예쁘다.
적어야겠어.
근데 오늘 다 예쁘실 것 같아요, 신부님.
진짜 예쁘다.
이거
선부터 그렇고,
지혜야.
또 잘 빠졌다.
응.
옆으로.
색감도 그렇고.
고급스러워요.
진짜 고급스럽다.
너무 예쁘시다. 여기 선 자체가.
어머, 지금 이렇게 보니까 무슨 바비 인형
어,
맞아요, 맞아.
공주님 같아.
비율이 좋으니까 이게 제일 예쁠 것 같은데? 네 개 중에?
아니, 진짜
어,
너무 예뻐.
슈퍼모델 <laughs> 진짜
실크.
나 너무
너무
그리고,
반했어.
예쁘다. 실크. 와, 신부님 진짜 여기다 돌아서 뒷모습도 한번 볼게요. 근데 신부님 진짜 정말 예뻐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<laughs> 많이 할 수가 없어.
<laughs> 어, 어. 아니야, 진짜로.
<laughs> 부끄러워?
태어나서 이런 찬스를 받았네.
신부님 오늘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아,
그래서 요거 첫 드레스 깨끗한 실크 느낌으로 보시고, 두 번째 이제 저희 샵의 레이스 모티브도 같이 해서 바로 바꿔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음, 음.
너무 예뻐.
저희 오픈하겠습니다.
아, 이게
예쁘다.
아, 진짜.
또 예뻐.
이게 더 예쁘다.
이렇게
이게 더 예뻐.
어, 이게 더 예뻐.
이게 더 신부님 외모도 더 예뻐 보여요.
어, 너무 예쁜데?
적어야겠다.
진짜 너무 예쁜데?
지금 패드 없이 신부님 어깨 라인을 이렇게 살짝 좀 유니크하게 좀 잡아서 만든 넥선이에요. 그리고 좀 가벼워 보이는 포인트는 여기서 좀 나타날 거예요.
1번보다 확실히 이게 더 앳돼 보이는 느낌은 있거든요.
말해보시면서
음.
신부님은 어떠세요? 근데 우리 1번이랑 지금 보셨을 때?
실크가 더 마음에 들지.
그쵸?
그치? 어. 근데 나도 그랬어.
예, 그리고 오늘은 드레스를 아예 확정하는 날은 아니시기 때문에 정말 오늘 저희 샵 느낌만 마저 보시고 그때 그 계절감 맞춰서 다시 또 신상 드레스로 볼 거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편안하게 투어하시는 게 좋아요.
응, 음. 예쁘다.
음.
그래서
아,
완전 여신 같다.
어.
분위기가 또 틀려지셨죠? 우리 신부님?
이건 팔에 레이스가 있네.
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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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
뗄 수도 있어.
뗄 수도 있어요.
아, 뗄 수도 있어.
그래서 지금처럼 들어가시면 좀 더 풍성하게 같이
어,
음, 어,
연출될 거고.
난 떼는 게 나아.
어, 떼는 게 나은 것 같아.
예를 들면 이거는 신부 대기실에서 해서
음,
맞아요.
하고 계셔도 되고,
대기실에서 하고 계셔도 되고.
아,
입장할 때 빼고 다른 느낌으로 연출을 가능한 거죠.
예쁜데?
우리 신부님은 확고해요. 실크 느낌이 더 좋으시대.
어. 나도야.
<laughs> 확고하세요. 요 느낌.
아니요, 오늘은 여러 가지 입어봐요.
어,
그쵸, 그쵸,
아,
오늘은 투어니까 신부님 샵마다 여러 스타일 많이
그쵸.
그렇지.
입어보시고.
어,
예쁘다.
예뻐, 예뻐.
어, 네.
역시 이게 제일 예쁠 것 같았어. 지혜는 어때?
1번?
1번?
아니, 풍성해 다 예쁘.
나도 1번에
어,
근데 이런
꽂혔어.
몇 번으로 홀딩을 할까요?
조금이라도 끌리는 걸로 해.
어, 너가 끌리는 걸로 해.
내가 끌린 1번.
그쵸?
그래.
그러실 것 같았어요.
<laughs>
<laughs> 너무 근데 1번 임팩트가 너무 강했어가지고 신부님.
근데 보통 남이 예쁜 것보다 본인 예쁜 거 해야 되죠.
음, 그치.
아니, 원래 남이
남 예쁜 거 해야 돼요?
그래요? <laughs> 음,
왜냐면 남이 바라봐줘야지 더 정확하긴 한데, 근데 신부님이 정말 확고하다 하면은 저도 어떻게
어, 근데 뭔가 아쉬움이 남을까 봐.
음,
할 수가 없어요. 네.
아,
음, 아,
왜냐면 분명히 후회할 거라서.
그쵸, 그쵸.
저희가 하라고 한 거 하면 분명히 후회할 거라서.
네.
안녕하세요.
네.
제 마음에 들어요.
응.
그리고 나머지 하나.
하나 뭐하지?
전 이것도 예쁠 것 같긴 한데.
이런 것도 안 이런 것도 입어볼까?
꽃 모티브.
이거 너무 귀여워.
이거 이쁘다.
이거 입어봤으면 좋겠어. 이거 꼭 입어보고.
예쁘다.
아,
예쁘다, 예쁘다.
너무 잘 어울려요.
이거 그 옆에 리본이지?
응.
우리 아까 봤던 거.
아,
한번
귀여워.
어,
보시고.
너무
예뻐.
응.
귀엽다.
어깨 선도 너무 예쁘고.
예쁘네.
지혜도 마음에 들지?
이거는 살짝 라인이 이렇게
<laughs> 음,
표정이 달라.
골반이 살짝 드러나면서 떨어지는 느낌?
마음에 들 때랑 안 들 때랑 표정이 달라.
맞아, 이게 확 달라.
<laughs>
너무 슬림도 아니고 딱 신부님 좋아하는 라인인 것 같아.
어,
그리고 오프숄더인데 top선이 너무 낮지 않아서
이게
예쁘다.
되게 안정감 있을 거예요.
오프숄더,
얼굴이 진짜 작으세요.
진짜 작아요.
비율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어깨 리본.
뒤에 한번
예뻐.
어,
이것도 예쁘다.
어떡해.
이것도 귀엽다.
이렇게 이 스퀘어 넥 예쁘다.
어, 그러네.
이거 원래 나신데 이거 해주세요.
아, 방금?
아, 이거.
아,
원래
너무 예뻐.
그럼 이거 빼볼 수 있어요?
아, 한 바퀴 돌고 빼볼까요?
빼주세요.
그러면?
네네네.
잠시만 적어야겠다.
이거 뭔가 한 세트 같아. 신부님이랑 뭔가 하나가 된 느낌.
어,
너무 예뻐.
이 넥라인이 너무 예쁜데?
이거, 아, 잠깐만 이거 내려봐봐요. 아, 리본 귀엽다. 어,
라인도 너무 예쁘고.
너무 예뻐.
이게 더 귀여운 것 같지?
어,
어,
뒤에 한번 보세요.
나 정말 소름 돋았어.
예쁜데?
<laughs> 정말.
어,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.
어.
저도 1번보단 2번.
어,
아, 전 둘 다.
뭐라고 해야 되지?
아, 되게 스퀘어 넥이 잘 어울리십니다, 신부님.
어,
알겠습니다.
오, 예쁘다.
아,
이거 새로 나온 거.
어, 난 아니야.
예쁘다.
<laughs>
잘
예쁘다.
오,
어울렸어요.
예뻐.
응.
엄청 화려하구나.
어.
근데 표정에 감흥이 없어.
어,
지혜는 실크.
예쁜데 실크인데.
예쁜데 하면서, 너무 예쁜데 드레스는 예쁘다야.
이건 너무 예쁜데.
지금 신부님 표정이.
아하하.
<laughs> 이런 건 어두운 홀에서 예뻐 나와요.
그러니까 우리가 홀이
진짜 반짝반짝하네.
밝아서.
밝아서
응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웃지를 않아.
네, 수고 많았어요.
아,
비즈 많다.
어차피 안 할 거잖아.
오,
오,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시죠?
어, 이쁘다.
이거 사진에서 아까 보여주셨던 그 드레스거든요.
음,
어머, 어머.
보니까 우리 신부 진짜 목도 길고 팔선도 너무 예쁘고 뭐 드레스는 뭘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음,
지금.
음,
허리 얇아 보인다.
그쵸? 허리가 얇아 보이면서 이 위치가 약간 올라갔기 때문에 다리가 또 길어 보이는 느낌도 들고요.
아, 그러네.
되게 키도 엄청 커 보이는 느낌인가? 내가 봤을 때?
지금 평지에 서 있어요?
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요.
아,
올라가 있어요.
올라가 있어요. 구두 신고 계세요.
아, 깜짝.
살짝 내려와 볼까요?
아,
내려오셔도 우리 이제 신랑님도 키가 크시기 때문에 나중에는 구두 2cm 정도만 더 높여서 신으셔도 좋아요. 지금 세트 보호가 달렸어요.
음.
요거 이제 탈부착은 가능하시고요.
오, 이쁘다.
오. 어, 이거 예쁘다.
어, 예쁘네.
이거 예쁘다.
여신
어,
너무 예쁘다.
느낌인데요? <laughs>
이거 A라인이 아닌데도 예뻐.
어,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
맞아요.
어.
이거 예쁜데, 진짜?
요거는 이제 사실 슬림 라인이긴 하지만 그런 머메이드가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럽게 딱 떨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.
아, 잠시만. 이게 좀 더 우아해 보이기도 하고.
지아 이거 예쁘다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어, 진짜 예쁘다.
여신이 내려오는 느낌일 것 같아.
<laughs> 이거 딱 입고 계단 내려오는 거 상상하면 너무 예쁘실 것 같아요. 지금처럼.
아, 어?
오, 예쁘다.
예쁘다.
이거 황,
어, 약간 피치톤인가?
약간 골드톤이에요.
어? 아, 이거
아,
오,
귀엽다.
어,
아, 예쁘다.
예뻐.
예쁘다.
진짜 귀엽다. 우아하고.
어,
실크로 귀엽고 발랄하게 가기 사실 조금 어려운데 <laughs> 약간 이런 퍼프라든지 또 이런 색감이 예뻐가지고
응.
허리 엄청 얇아 보여.
허리가 엄청 얇아 보여.
어, 이게 딱 잡아줘서.
허리 다 얇아 보였던 것 같아요.
예.
응,
워낙 바디가 너무 예쁘셔가지고.
여기서 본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.
이게 딱 허리 라인도 되게 높아서 훨씬 더 날씬해 보이고
그니까. 어, 그니까
어,
길어 보여.
엄청 나이스. 어.
그러네.
음.
샵 정하는 건 언제까지 해야 돼요?
보통은 당일에 다 결정 나긴 나요.
우리 브이로그 끝나고. 일단 첫 번째! 여기 오프숄더.
진짜 닮았어. 얼굴 작은 태자.
맞아, 맞아. 진짜 닮았어.
귀여워. A랑 이쁘고 어깨도 예뻐. 베일 비즈 이쁘고 <laughs> 티아라 잘 어울림. 등 파인 것도 이쁘고. 살짝 어깨 뽕 있고 전체적으로 레이스에 꽃잎 패턴. 귀엽다.
음.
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좀 길게 썼네.
음?